좋아요, 구독!
우선 오늘장 강세 업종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가 다시 한번 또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 보여주고 있고요. 음식료가 다소 좀 최근 들어서 부진하다 싶었는데 시장 지수가 빠지니까 오히려 음식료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거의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오락문화 업종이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지금 이 퍼센트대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하락하고 있는 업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늘장 약세 업종 비금속 광물 지금 이 퍼센트가 넘는 하락률을 기록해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의약품도 오늘 하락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대형주들 위주로 이 큰 폭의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의약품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차 전지도 오늘 소폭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두 오후 두 시 반 기준입니다. 네, 오늘 시장의 강세 업종 또 하락하고 있는 업종 화면을 통해서 먼저 살펴보셨습니다. 우선 강세 업종부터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오늘 시장 강세 업종, 반도체, 음식료, 오락문화 이렇게 공개가 됐는데요.
네네.
자, 우선 좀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이 강세 업종 중에서 조금이라도 더 주목해 보셔야 되는 게 있다면 어떤 부분이었는지 우선 한마디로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일단 지금은 이제 내년을 좀 준비를 해야겠죠. 지금 이제 십이월까지의 투자 포인트를 잡고 좀, 어, 투자 전략을 잡기에는 좀 다소, 어, 좀 이른 감이, 어, 늦은 감이 있기 때문에 내년을 좀 본다고 하게 되면은 근데 반도체 쪽을 조금 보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는데, 일단 이제 재고 감축 부분들에 있어서 얼마나 좀 나와주냐에 따라 가지고 반도체 업체들이 좀 실적이 좀 빠르게 좀 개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뭐 이미 앞전에 있었던 이 약재 부분은 주가가 전부 다 선 반영을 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오히려 지금 저가 매수하기에는 반도체 업종이 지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지금 주목해보기에 좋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뭐 이야기해 주셨다시피 재고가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 지금 뭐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서 재고가 역대급으로 쌓여 있다. 그런데 뭐 수요가 그리 많지는 않아서 오히려 더 걱정이 되고 있다. 이런 내용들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뭐 실제로 온도도 뚝 떨어졌는데 반도체 저희가 늘 항상 이야기하다 보면 이번 겨울, 반도체 겨울이 되게 깊어질 것 같다라는 이야기들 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그런데도 지금 저가 매수로 좀 적절해 보인다라고 하셨던 부분은 앞으로의 반도체의 추가 상승 여력을 굉장히 높게 점치고 계신 것 같은데 이 추가 상승 여력 어느 정도나 될까요?
저는 일단 이제 지금 시장 지수를 결국엔 끌어올리는 건 기술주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결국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재고 부분들의 감축이 현재로 좀 만만치가 않은 상황은 좀 맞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지금 주가 value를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미 앞전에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에 대한 이 불확실성 리스크 때문에 업황 자체가 굉장히 좀 전망치가 하향 조정이 많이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로 인한 부분들이 이미 지금 주가에는 전부 다 반영이 된 모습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업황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매크로 하강을 여태까지 좀 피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역시도 좀 마찬가지인 모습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이제 이 분기 시점부터 지금 오더컷이 좀 발생을 하면서 좀 그로 인한 지금 메모리 하락 주가가 주기가 시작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주문 축소가 좀 일어났었고요. 그 다음에 또 그로 인한 좀 재고가 또 증가를 하게 됐고, 그 부분이 이제 가격 하락의 좀 악순환 이러한 사이클이 지금 주기적으로 계속 돌고 있는 모습이지만 결국은 이 고리를 끊는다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할 거고요. 이 고리를 끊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결국엔 주문 확대가 늘어나야 되는 부분들도 현재로서는 좀 가지고 있는 부분이지만, 일단 우리가 이제 앞전에 이 반도체 주기만 봐도 지금 십육 년도 때도 똑같은 이 하락 주기로 인해 가지고 이 주문이 축소가 되면서 좀 확대가 되는 시점이 한 이 개 분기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년도 때는 약 삼 개 분기 정도 걸렸다라고 지금 우리가 좀 감안을 하게 되면요. 만약에 지금 십구 년도랑 좀 유사한 재고 소진 기간을 유지를 한다고 하게 되면 오히려 지금 일단 이십삼 년도 일 분기 때는 지금 주문 확대가 일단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앞전에 지금 데이터상으로 지금 종합적으로 좀 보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좀 반도체 업황을 좀 유심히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고, 이미 지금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도 어, 삼 분기 시점까지 지금 실적 쇼크, 그리고 사 분기 때도 지금 실적 쇼크 부분들은 이미 우려를 전부 다 하고 그 부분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로 지금 감안을 했을 때는 반도체 업황에 대한 지금 실적 부진이 오더컷 발생으로 인해 가지고 메모리 하락 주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사이클이 돈다고 하게 돼도 앞전에 데이터상으로 보게 되면 오히려 지금 사 분기 이후부터는 또 반도체가 오랜만에 좀 시장을 이기는 상승이 또 나와줄 수도 있다라고 지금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일단은 지금 삼성전자가 좀 대표적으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메모리 다운 사이클이 있어가지고 선도 업체로 좀 가장 중요한 시기를 좀 보내고는 있는데, 일단 지금 이 분기나 삼 분기 매출이나 실적만 봐도 그렇게 좀 크게 줄어든 모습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다운 사이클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메모리 업황이 이렇게 부진하는 속에서도 삼성전자는 매출이 굳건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일단 지금 주가는 실적치를 따라갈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이제 실적이 업황 자체가 지금 계속 하향 조정이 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금 주가에는 반영이 되지는 않겠지만, 오히려 이제 신규 투자 매력으로 봤을 때는 지금 value 구간이 굉장히 저는 매력적인 구간이다라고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은 좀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을 가지고 간다고 하게 되면은 저는 지금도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도 가능한 요점 구간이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단기 테마성을 띠면서 시장에서 움직일 만한 요소들을 좀 따라간다기보다는 이제 앞으로는 시장이 어, 좀 바뀌는 모습들이 계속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오히려 반도체, 즉 기술주 쪽에 지금 조금은 투자 포트를 편입을 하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네, 사실 뭐 삼성전자 아, 오만 원대 됐을 때 나 살려고 했었는데 라고 하셨던 분들 제 주위에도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데 아, 육만 원 돌파하고 나니까 이제는 좀 힘들지 않나 라고 다들 뭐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 여전히 삼성전자의 매수 기회 좀 열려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시장에서 반도체 뭐 생산뿐만이 아니라 지금 재료 부품 또 장비주들 같이 또 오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더 세밀하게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반도체 생산 부분, 뭐 삼성전자를 통해서 어느 정도 좀 유추가 되는데 그렇다면 뭐 반도체 부품이나 장비주들의 앞으로의 움직임은 좀 어떻게 예상하실까요?
네네. 일단 이제 기술주 특성 자체가요. 일단 지금 시장이 많이 빠진 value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엔 대형주가 좀 자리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수급면이 지금 많이 죽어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시장에서는 대형주 쪽에 메이저 수급이 몰린다고 해도 결국엔 이제 등락률 자체가 좀 큰 것은 소부장 쪽에 좀 많이 몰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예하 업체들 쪽에 굉장히 좀 많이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는 이차 전지 value도 지금 올라가는 결국에는 지금 대형주들이 지금 끌고 가는 부분들이거든요. 이차 전지도 결국에는 이제 미래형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고성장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산업군이기도 하고 반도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반도체 부품들도만 딱 봐도 핸드폰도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좀 들어가고요. 그리고 자동차도 들어가고 필수 가전용품에는 거의 대부분 반도체가 칩이 들어가는 이런 요건들로 봤을 때는 결국엔 주문량이 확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그 부분들이 지금 감산을 계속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감산이라는 좀 카드도 좀 내보낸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지금 주가에 대한 주주 재고 가치 부분들도 지금 부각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지금 보여지고, 일단 이제 대형주 중심으로 해서 수급 사이클이 돌긴 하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소부장주 쪽에 오히려 등락률 폭은 좀 더 크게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투자에 대한 포인트를 확실히 잡아야 되는 부분들은 분명히 좀 작용을 합니다. 내가 좀 중장기적인 성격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엔 좀 대형주 쪽에 좀 몰리시는 게 일단은 좀 맞는 부분이라 좀 생각을 하는데, 일단 지금 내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나 아니면 좀 단기 스윙 관점으로 좀 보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오히려 지금 이제 대형주 쪽에 몰린다기보다는 이제 소부장주 쪽에 좀 포트를 편입을 하시는 게 현재 시점에서는 충분히 투자 포인트가 맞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차 전지도 물론 좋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반도체가 많이 빠진 부분들로 고려를 했을 때는 이차 전지 value보다는 오히려 지금 반도체 쪽에 대한 업황이 꾸준하게 상향 조정이 좀 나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좀 저가 매수를 하기에 좀 가장 좋은 시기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소부장주도 조금 같이 관심 갖고 살펴봐도 되겠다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어, 종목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반도체 장비주들이 거의 전반적으로 지금 다 붉은빛 띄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가 이 반도체 장비주 내에서 조금 더 주목을 해볼 만한 종목이 있다면 어떤 종목일까요?
일단은 저는 지금 상황에서 좀 주목을 한다면 인쇄회로 기판 쪽에 좀 주목을 하시는 게 저는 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중에서 저는 좀 대덕전자를 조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상황인데, 대덕전자가 이제 최근에도 이제 장기 이평 좀 뚫어주고 지금 위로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그렇게 안 터지는 부분들도 아니고 거래량은 좀 터지면서 좀 들어와주는 부분들로 봤을 때는 일단 지금 다시 한 번 더 장기 이평 밑으로까지 내려가는 모습들도 안 나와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보통 반도체 업황들 자체에서 기업들로 봤을 때는 컨센서스에서 지금 하향 조정이 계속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꾸준하게 기업들이 부진을 할 거다라는 우려가 계속적으로 공존했었는데, 오히려 지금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삼 개 분기 내내 계속적으로 실적이 지금 컨센서스 대비해서 상향하는 이런 실적치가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시장에서는 업황이 두드러지게 부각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전망치가 낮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제 인쇄회로 기판이나 이렇게 소부장주들이 실적이 꾸준하게 잘 나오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주가 상승 트리거 작용 역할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로 고려를 했을 때는 오히려 지금 대덕전자도 value상으로만 지금 놓고 보면은 저는 지금도 충분히 좀 저평가 구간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인쇄회로 기판 쪽에서는 좀 대덕전자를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덕전자 좀 더 주목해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그러면 오늘 시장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는 업종들도 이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화면을 통해서 체크를 해봤을 때 오늘 비금속 광물, 의약품 좀 빠지고 있었고 이차 전지도 다소 좀 부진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이 업종들 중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먼저 어, 좀 지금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느 쪽일까요?
저는 일단 지금 부분에서는 내년에도 그래도 성장성이 지금 뚜렷하게 좀 나와 있는 것은 좀 의약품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제약 쪽. 지금 눌림이 오히려 저는 충분히 좀 저가 매수로 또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하락 섹터에는 좀 의약품이 좀 잡혀 있긴 하지만 오히려 이제 통상적으로 지금 주식, 이 시장을 보면은 연속적인 섹터 상승 흐름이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좀 상승을 했다가도 그 다음 날에 또 눌러주는 이런 모습들 경향이 대부분 자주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업황 펀더멘탈상으로만 본다고 하게 되면은 저는 오히려 지금 의약품 쪽에 조금 집중을 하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의약품에 좀 집중을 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근데 오늘 의약품들, 이 대형주들 보면 지금 너무 크게 빠지고 있거든요.
네네네.
이 주가 현재 상태가 좀 어떤지 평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삼성 바이오로직스부터 이야기 좀 나눠볼까요?
일단은 지금 의약품 대형주들이 이렇게 좀 많이 빠지는 부분들은 앞전에 코로나십구 이후로 그때 당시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팬데믹이 좀 발생을 하면서 그때 이제 바이오주들이 좀 한껏 좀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높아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계속적으로 반영이 됐던 부분들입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선행지수로 고점을 찍고 좀 빠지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바라봤을 때는 오히려 제약 바이오 쪽이 지금 고평가로 인식이 되는 게 아니냐라는 이런 부분들이 우려감이 지금 계속 반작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주가에도 지금 뚜렷하게 좀 나타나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하나의 좀 대표 바이오 기업이라고도 볼 수도 있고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바이오시밀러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이제 셀트리온도 그렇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지금 지속적으로 유럽 공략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미국이랑. 그러니까 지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뚜렷하게 좀 볼 수 있는 건 직판을 계속 고도화를 하고 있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공장을 지속적으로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장을 증설을 한다는 것은 지금 의약품에 관련된 재고가 쌓아둘 게 없다는 거죠. 쌓아둘 게 없고 오히려 지금 재고 부분이 지금 부진하고 밀리다 보니까 계속 공장을 증설을 하고요. 그 부분을 계속 수출을 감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로 봤을 때도 오히려 지금 제약 쪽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환율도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이제 우리가 천삼백 원을 넘기 전 환율대를 관점을 본다고 하게 되면은 지금 환율도 제가 보기에는 좀 높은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환율도 지금 굉장히 높은 편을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모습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이렇게 이제 수출 쪽에 대한 주력으로 하고 있는 바이오 기업들은 이런 부분들의 환차익 또한 좀 크게 나올 수가 있는 부분들도 꾸준하게 장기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셀트리온도 그렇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오히려 이렇게 눌림이 나올 때는 충분히 트레이딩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저가 매수로 공략을 해보셔도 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의약품주들 지금 대형주를 중심으로 해서 파란불 강하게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 하지만 여러 가지 제반 상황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오히려 눌림이 나와줬을 때 지금 좀 더 주목을 해보면 좋지 않겠나 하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의약품 관련주들 이야기도 해봤는데 저희가 앞서서 좀 이야기를 나눴던 이 대덕전자 이미 좀 이름이 거론이 됐죠. 지금 좀 주목하고 있다라고 해주셨는데 대덕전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격 전략은 좀 어떻게 짜시면 좋을까요?
일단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반도체 업황 자체는 컨센서스가 하향 조정이 계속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실적을 계속 어, 서프라이즈를 발생을 시키는 기업들은 단기적으로 주가 상승이 좀 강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도 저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지금 접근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게 되면 매수가 같은 경우는 이만 육천삼백 원 부근대에서 이만 오천육백 원대까지는 충분히 분할로도 접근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장기 이평을 지금 충분하게 돌파를 해주고 오히려 눌림이 안 나오고 지금 계속적으로 저점을 높여간다는 것은 일단 지금 부근에서 충분히 주가가 다시 한번 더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라인대에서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을 잡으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전에 장기 이평을 뚫어줬던 그 기준봉의 시가 라인대로 좀 잡으셔도 어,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이 부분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앞전에 한 일, 이 주간의 매물을 소화했던 부분들이 또다시 안으로 들어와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앞전에 신저가 부근에서 또다시 또 쌍바닥을 좀 형성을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눌림이 나오면 한 차례 좀 손절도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이후에 한 번 더 좀 수면 위로 좀 올라온다 싶으면 그때 또 매수 관점을 잡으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는 조금 저는 단기적으로도 보도 이만 구천육백 원대까지는 충분히 바라봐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만 어, 이 관점을 본다는 게 아니라 스윙 관점으로도 충분히 이만 구천육백 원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전에 어, 최고가 라인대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는 적정 value상으로 봤을 때 저평가 구간이고 내년까지 업황을 좀 본다고 하게 되면은 오히려 지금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충분히 매수 관점을 잡아도 좀 매력적인 구간을 좀 위치를 해주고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대덕전자 여러 가지 상황으로 고려를 해봤을 때 여전히 좀 더 긍정적인 상황으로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뭐 목표가 이만 구천육백 원 제시를 해주셨는데 혹시 대덕전자 앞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 좀, 어, 이런 부분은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시그널이 있을까요?
일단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재고에 대한 부분들을 얼마나 빠르게 소화를 하냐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제 결국엔 삼성전자가 그의 대표적인 기업으로 반도체로 지금 뽑히고 있으니까 이제 삼성전자가 얼마나 재고를 감축을 시키면서 소화를 해주냐 부분들이 일단 대덕전자도 그렇고요. 소부장주들한테도 강하게 수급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덕전자 본연의 기업으로 봤을 때는 지금 상황에서도 굉장히 수익성을 잘 내고 있으니까 어 이제 대덕전자 본연으로 봤을 때는 문제가 되는 건 하나도 없지만 결국 이제 업황 리스크겠죠. 이 업황 리스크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그로 인한 이제 업황 때문에 좀 빠지는 부분들도 존재는 하겠지만 일단 지금 추세 자체로만 봤을 때는 업황이 이렇게 뚜렷하지 않는데도 계속 저점을 높여간다는 것은 앞으로가 충분히 업황이 좀 좋게만 조금만 나와준다고 해도 대덕전자는 좀 강하게 또 상승이 좀 작용을 해줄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